안녕하세요. 오늘은 귀엽고 상큼한 탱크탑을 가져왔어요. 모델도 엄청 이뻐서 여자인 저도 조로코롬 이쁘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. 히읗히읗. 자세한 설명 들어갑니다. 다양한 크기와 색상. 이 탱크탑은 S, M, L, XL, 2XL 사이즈를 제공하여 여러분의 체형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흰색과 밝은 노란색으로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. 고객들은 자신에게 어울리는 크기와 색상을 선택하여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. 편안한 느낌. COTTON과 폴리에스터 혼방으로 만들어져 부드럽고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어 활동성과 편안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스타일링. 일상적인 모임이나 여름 휴가에도 적합합니다. 간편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링으로 여러가지 아우터나 하의와 쉽게 조합할 수 있습니다. 브랜드 신뢰성. 로이나르는 인기 있는 브랜드로 한국식 스타일을 강조하는 제품들을 출시하고 있습니다. 고객들은 브랜드의 신뢰성과 품질에 대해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인기 있는 트렌드. 여성들 사이에서 우연한 스타일과 탱크탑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이 상품은 핫한 트렌드에 부합하여 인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다양한 기능성. 이 탱크탑은 우아하면서도 열대적인 디자인으로 여러가지 자리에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. 고객들은 여행, 레저 모임 등 다양한 장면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보기만 해도 상큼해지는 탱크탑 입으시고 귀엽고 발랄한 여름 보내셔요. 지금까지 조만장자 다잘땡이었습니다. 안녕!